네, 어서 오세요. 네, 밝게 웃으면서 우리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멤버들의 등장만으로 분위기가 한층 밝아진 것 같아요. 먼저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네, 우리 멤버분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에서 피지컬을 맡고, 있, 맡고 있는 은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에서 다채로운 목소리로 돌아온 메인 보컬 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템페스트 리더 만찢남 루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조금 더 귀엽고 조금 더 든든하고 네, 맏형 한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템페스트의 토끼를 닮은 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 막내 태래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우, 밝게 또 기자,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나눴는데요. 지난 구월 발표한 첫 번째 싱글 앨범 폭풍 속으로 이후 약 육 개월 만에 템페스트 Voyage 다섯 번째 미니 앨범으로 컴백하셨습니다. 리더 루시가 멤버들을 대표해서 컴백 소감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루이입니다. 저희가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 또 오랜만에 우리 기자님들 앞에서 저희 무대를 선보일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도 떨리고 설레는데요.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은 저희가 정말 애착이 가는 앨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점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앨범 활동에 대한 각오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맏형 한빈 씨의 소감과 각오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지난 활동 때 무릉무릉 때 일 위도 했고 이 위도 했고 저희 팬분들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팬분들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Lighthouse 이번 템페스트 Voyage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팬분들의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라고 맏형 한빈 씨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앨범과 무대에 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나눠보기로 하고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밝게 우리 웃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가운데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에 템페스트 공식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기자님들 계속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Lighthouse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우, 뭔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우리 기자님들과 팬분들을 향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